그렇게, 예, 예.
좀 이게 아주 미치겠습니다. 하루하루 사는 게.
그러니까 이거 참, 이건, 그러니까요. 저도 참, 이제, 왜냐면 또 이것도 제가 또 판단하는 게 아니고, 우리 또 위원님들이 세 분 계세요. 위원장들. 그분들이 이제 판단을 또 들어봐야 되고요.
네, 네.
그러니까요.
그러니까 하여간
이거는 뭐, 저는 단지 뭐, 그냥 조사관의 입장이고, 그다음에 위에 윗분들, 예.
이 국가에서 말이죠, 국민이 이거보다 더 심한 인권 피해가 있느냐는 얘기죠.
예, 예, 예.
네?
그러니까요. 그런데 이제 이게 참 입증하기가 이게 쉽지는 않죠. 왜냐하면 인권위원회에서,
입증이라는 게 이미 입증은 돼 있죠. 과거사위원회에서 고문사 했다라는 그렇게 결정을 내렸단 말이죠.
예, 예.
근데 무슨 입증이 안 돼요. 입증이 안 되기를.
근데 이제 이건 오래된 건이 이제 그렇죠.
그리고
이건 워낙 이게, 예, 예.
아니 오래된 건이 아니라 종속적으로 지금 국가에서 범죄 행위를 저질러 오고 있잖아요.
예.
증거인멸 다 시키고 인적이고 물적이고 말이죠.
근데 이제, 그러니까 이거를, 예.
이거 자체가 증거 아닙니까? 이거 자체가 지금 현 단계에서도 인정을 안 하는 거 안 하고, 어?
그러니까,
재판도 이렇게 질질 끌고 말이죠. 예?
그러니까 이거는 원장은 그렇죠.
이거 자체가 증거 아니, 증거, 이거보다 더 확실한 증거가 어디 있습니까?
그러니까 이제 이런 거는 이 법원에서 이걸 판결을 해줘야 되는데, 그렇죠. 그게 가장 빠른 방법이에요. 법원에서 판결을 해주는 게 가장 좋죠. 예.
이게 아니, 생각을 해보세요.
예.
가해자가 판결을 하겠습니까? 그거를 가해자가. 지금 60년 동안 그걸 안 하려고 해가 숨기고 왔는데, 그걸 하겠느냐고, 가해자가. 어떤 바보 같은 놈이 내가 죽이고서 내가 죽였습니다 하겠습니까?
그 누가 오게로 돼 있었는데 원래. 아, 그래요? 예. 목요일 날은 항상 이렇게 사람 비네. 그 누가 오게로 돼 있었는데 원래. 아, 그래요?
이게 다 밝혀집니다. 그러니까 부끄러움 없이.
그렇죠. 아니, 우리가 직무를 하면서 뭐 소신껏 답변을 해드리고,
네, 네.
박 선생님 같은 이 억울한 그 사건에 대해 가지고 우리가 이것을 처리하고 권리구제를 할 수 있는 방향으로 처리하는 것이 마땅한데, 이것을 처리를 하는 그 기준이 바로 국가인권위원회법 관련 조항에 적용해 봤을 때 이것은 뭐 받아들이기 어렵다 했기 때문에 지금 그런 그 얘기를 하는 거고, 이 결정에 대해 가지고 박 선생님이 지금 받아들이지 못하겠다는 얘기잖아요.
목요일 날 항상 이렇게 사람 누가 오게로 돼 있었는데.
그래서 재진정한 거 아닙니까?
예, 예.
예.
그래서
그러면은 재진정을 하면은 그것도 인권위원회 법에 따라서 또 각하시키겠다 이겁니까?
예. 아니, 일단은 재진정한 사안이 새로운 사안이 나왔다든지, 거기에 그 전 말고 다른 새로운 사안이 나왔다든지, 우리가 그 사건을 봤을 때 또 다른 증거가 나왔든지, 이래 해가지고 저희 보면은 저희들이 한번 볼게요.
목요일 날 항상 이렇게 사람 비네. 누가 오게로 돼 있었는데.
보아가지고 그 한치의 그 전혀 없는 동일한 사건 같으면은 우리가 그 근거 규정에 의해 가지고 각하를 하겠지만은, 새로운 그 증거 사실이라든지 새로운 그 진정 내용이 들어와 있다면은 거기에 대해 가지고는 다시 저희들이 검토를 하겠습니다.
네, 이거 저 말이죠.
예, 예, 예,
제가 알기로는 이러한 사건이 전무후무합니다.
예,
제 사건이 처음인 걸로 알고 있어요.
예, 예.
예. 이거 어떤
그래서 저기 박 선생님 그 뭐 생각에는 받아들여지고 내 사건이 진정 사건이 받아들여지고 안 들어지고를 미리 단정해서 가정을 하지 마시고요.
목요일 날 항상 이렇게 사람 비네. 누가 오게로 돼 있었는데.
어? 그렇게 되면 저희들한테 이거는 이제 업무적으로 상당히 부담을 주고 제가 하잖아요.
부담을 가지셔야죠, 당연히.
부담을 가지는 거는 되지 않는 사건을 부담을 가져가지고 무언의 강요를 하고 이러면 안 된다는 얘기죠. 내 사건을
강요하는 거 없어요. 분명하게
공정하게 객관적으로 저희들이 그게 관련 규정에 의해 가지고 충분하게 검토해가지고 거기에 대한 그 결정을 해드리면 되는 거지. 그걸 받아들이지 않았다 해가지고 그걸 자꾸 우리한테 왜 이거를 받아들이지 않느냐고 자꾸 이제
목요일 날 항상 이렇게 사람 비네. 누가 오게로 돼 있었는데.
위원회 상정하기로 돼 있잖아요.
아직 이 소위원회, 관할위원회가 우리 소위원회가 상정하도 되는 게 그게 지난번에 했는 겁니다. 그게.
근데 여기 전결로 나왔어요.
예?
상임위원 전결로. 이거 무슨 구조를 받고 있는 겁니까, 이게 지금.
그래서 이제, 아니, 그래.
이 구조를 받고 있는 거예요. 살인자한테 지금 살인자한테 살인자 재판을 받아라 하는 게 이게
되는데요.
국가 범죄로 인해서
네.
국민이 사망한 사건인데,
네. 근데 그게 뭐 다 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. 범위 내에 들어오는 것만 할 수 있습니다. 가령 뭐 1년 이상 지난 것은 할 수 없다거나, 법원의 재판이 진행 중인 것은 할 수 없다거나, 또는 뭐 수사가 진행 중인 것은 할 수 없다거나, 이런 제한 조건들이 있습니다.
그러니까 이거.
그 제한 조건에 따라서 조사할 수 있고 없고가 결정이 되는데요. 선생님 건은 그 제한 조건에 따라서 조사할 수가 없어서 각하된다 이렇게 되고 각하 간 것이고, 그런 사정을 제가 설명으로 우편으로 보내드린 것입니다.
목요일 날 항상 이렇게 사람 비네. 그 누가 오게로 돼 있었는데 여기. 아, 그래요? 네. 목요일 날 항상 이렇게 사람 비네. 그 누가 오게로 돼 있었는데 여기. 아, 그래요? 네.